안녕하세요. 셀리 최정환입니다. Grammar UCC 시작하겠습니다. 상관접속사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정의는 두 단어 이상이 짝을 이루어 사용되는 접속사입니다. 종류에는 both A and B, either A or B, neither A nor B, not only A but also B, B as well as A입니다. 먼저 both A and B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Both A and B는 A와 B 둘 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잘못된 예시인데요. Both A and B에는 복수 취급을 하기 때문에 like를 써줘야 합니다. 그래서 올바르게 고치면 both he and his brother like swimming 이라고 고쳐야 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both A and B에서는 항상 복수 취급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either A or B, neither A nor B를 알아볼 텐데요. Either A or B는 둘 중에 A 또는 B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Neither A nor B는 둘 중에 A도 B도 아닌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잘못된 예시인데요. You can go there either by train nor by bus는 either를 썼기 때문에 nor 쓰지 않고 or이라고 써야 됩니다. 그래서 바르게 고치면 You can go there either by train or by bus라고 고쳐야 합니다. 세 번째로 not only A but also B, B as well as A를 알아볼 텐데요. Not only A but also B는 A뿐만 아니라 B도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B as well as A도 마찬가지로 A뿐만 아니라 B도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둘 다 같은 뜻으로 사용됩니다. 예시를 들어볼 텐데요. She is not only beautiful but also smart 랑 She is smart as well as beautiful 이란 뜻도 둘 다 같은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병렬 구조입니다. 상관접속사를 쓸 때는 같은 구조가 있어야 하고 같은 품사가 들어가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수일치인데요. 상관접속사를 쓸 때 both A and B는 복수 취급을 하고 그 외의 상관접속사는 B에 일치하여야 합니다. 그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